할렐루야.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눠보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 나눠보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 나누실 때에는 은혜 받고 돌아가십시다. 이렇게 인사 한번 나눠보시겠습니다. 은혜 받고 돌아가십시다. 은혜 받고 돌아가십시다. 은혜 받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마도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요, 열쇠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만큼 이 열쇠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살아가는 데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평상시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다가 혹시 열쇠를 잃어버려서 큰 낭패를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까? 저는 군 생활 중에 운전병이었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해서 제가 모시는 분이 내리고선 저 뒤따라 내려서 이제 거수경례를 하기 전에 이제 문을 닫는 순간에 제가 그만 스위치를 누르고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추운 겨울날이었는데 그만 문이 잠긴 거예요. 얼마나 낭패를 봤는지 모릅니다. 지금 같으면 보험회사에 전화를 한다든지 어디에 연락을 해서 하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저 혼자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진땀을 뺐는지 몰라요. 그러다가 옆에 있는 사설 그 주차장에 가서 봤더니 거기에 이제 주차 관리를 하시는 분이 계시길래 제가 사정을 얘기를 했더니, 아, 이거 돈 받고 해줘야 되는데 하면서 갈쿠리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열어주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 후로는 얼마나 감사했는지, 그러고서는 그 다음부터는 문을 안 닫고 살짝 열고선 거수경례를 하고 인사하는 것에 맞춰 마무리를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열쇠의 역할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잠겨져 있는 문을 여는 기능이 열쇠의 역할입니다. 또 어떤 문제를 해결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열쇠라고 하는 그런 열쇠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또 절대중심 역할을 한다고 표현할 때에도 열쇠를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 열쇠라고 하는 것이 인간이 육체적인 활동에만 기능을 발휘하고 또 우리들이 살아가는 데에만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열쇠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영적인 세계에서도요, 열쇠가 활용되어집니다. 활용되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이 열쇠는 하늘의 문을 여는 아주 귀한 열쇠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됩니다. 하늘 문이 열린다는 말, 이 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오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늘 문이 열리면 그것이 곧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늘 문이 열리면 그것은 곧 우리 삶의 승리이고 영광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하늘 문이 열린다라고 하는 것은요, 나의 인생이 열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승리가 임한다는 것이에요. 하늘 문이 열리면요, 축복을 받는 것이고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문은요, 아무나 쉽게 여는 것이 아니라는 게 문제입니다. 우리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람의 방법으로는 결단코 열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사용하는 보통 자물쇠도요, 그것에 꼭 맞는 제짝의 열쇠가 있어야 열립니다. 열쇠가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요, 열쇠가 같은 상표라고 해서, 그것을 같은 재질로 만들었다고 해서 그것을 갖다가 열면 열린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늘문도 거기에 꼭 맞는 열쇠를 사용해야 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금년도에 우리 교회의 표어가 무엇입니까? 문이, 아멘, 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빌라델피아 교회에 열린 문을 두셨던 것처럼 우리 덕수교회도 열린 문을 두신 줄 여러분들 믿습니다. 이 문은 우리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문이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닫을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열어두셨기 때문에 어떤 누구도 어떤 세력도 이 제단의 문을 닫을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세상 사람들이 나를 더러 누구라고 얘기를 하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더러는 엘리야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요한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주님, 그리고 또 어떤 이들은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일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소문들을 저희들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중요한 얘기를 하십니다. 야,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너희들은 나를 더러 뭐라고 생각을 하느냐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때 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신앙을 고백을 합니다. 주님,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네게 복이 있도다. 이것을 네가 알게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다시 말씀드리면 성령님께서 네 마음속에 주장하여 주셔서 네가 나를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축복을 주십니까? 내가 너에게 열쇠를 주는데 그 열쇠를 가지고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권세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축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열쇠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열쇠를 바로 사용하면 복된 삶을 살게 되라고 사는 겁니다. 능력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시온의 대로를 걸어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도 귀중한 권능의 열쇠를 우리들 가운데 주셨는데 우리가 이를 사용하지 아니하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하는 그런 주님께 책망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실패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버나드라고 하는 곳에서 살고 있는 89살의 허만이라고 하는 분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시청 공무원이 그의 소유물들을 다 정리하는데 그 집에는 들어가 보니까 아주 넝마와 같은 삶을 살았어요. 세상의 쓰레기는 그 집에 다 모여있는 것처럼 그 집, 온 집안이 쓰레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을 시청 직원이 발견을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그 넝마 속에 파묻혀 있는 5개의 바이올린을 발견을 합니다. 아주 형편없는 바이올린이에요. 오래되기도 오래되었지만 아주 소리가 날 것 같지 않은 그런 바이올린이었습니다. 근데 그 바이올린 상표를 보니까요, 안토니오 스트라디 바리우스라고 하는 그런 바이올린입니다. 여러분들 이 바이올린이 어떤 바이올린인지 모르시지요? 한 대의 시가가 20억이 되는 바이올린입니다. 놀라시지도 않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은 아마 집에 그런 것지만요, 저희 집에 화장실에서도 써요. 여러분들 바이올린 한 대에 20억이래요. 좀 놀라는 척이라도 좀 해주시면 참 좋겠는데. 그 당시 돈으로 아주 수십만 달러가 되는 그 당시만 해도요. 이 죽은 험한 노인이 그것을 아이들이 버린 장난감으로 여기고 집안에 두었다는 얘기입니다. 평생을 살아가면서 가난하게 살았어요. 평생을 살아가면서 남에게 구걸하면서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집안에는 이 20억짜리 바이올린이 5대나 있는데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주님의 귀한 권능의 열쇠를 언젠가 썩어질 없어질 그 세상 속에 파묻혀 놓고 살아가는지 않는지 이 시간 곰곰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4가지 열쇠가 있습니다.
이 열쇠는요, 하늘문을 여는 귀한 열쇠입니다. 하늘의 보고를 열 수 있는 능력의 열쇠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제일 먼저 믿음이라고 하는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함께 인사 나눠보실까요? 믿음의 열쇠를 가집시다. 이렇게 인사 나눠보시겠습니다. 아멘. 믿음의 열쇠를 가지십시다. 우리는 이 믿음이라는 열쇠를 가져야 하늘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을 했습니까? 믿음으로 예수님을 고백을 합니다. 주님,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을 했어요. 주님은 그때 어떤 열쇠를 주십니까? 천국 열쇠를 주셨다는 얘기예요. 믿음의 고백을 했더니 천국 열쇠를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믿음이라는 열쇠를 사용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 다른 어떤 황금 열쇠, 만능 열쇠, 마스터키를 가져도요, 천국의 문은 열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요한계시록 3장 17절부터 그 말씀을 우리가 말씀으로 본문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그 말씀이 무슨 내용입니까? 빌라델피아 교회 하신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처럼 듣게 되었습니다. 내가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면류관을 주는데 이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천국문은 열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결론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구원을 받고 싶어합니다. 그런 이유에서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영생을 얻으려고 구원을 얻으려고 온갖 노력을 하게 되어져 있어요. 부처라는 열쇠를 찾기도 하고요. 공자라고 하는 열쇠도 찾기도 합니다. 선행이라는 열쇠, 또 돈이라는 열쇠를 찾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출세라고 하는 열쇠를 찾아보기도 하지요. 고사 때마다 가만히 되돌아보면은 돼지 머리가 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참 이상한 거는 돼지마다 웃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번 생각하기를, 야, 죽은 돼지가 어떻게 웃을까? 저걸 삶는 사람도 쌈 잘 삶았지만 저 잡는 사람도 참 잘 잡았다. 웃게 하면서 어떻게 저걸 죽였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중에 여러 이제 이야기를 듣고 여러 유머 책도 찾아보는 중에 그런 이야기를 좀 제가 들었습니다. 웃는 돼지가 왜 웃냐 하는 겁니다. 돼지가 꼼짝 못하고 죽어서 목이 잘렸는데 어리석게도 사람들이 자기 앞에서 절하고 복 달라고 비는 모습을 보니 이 돼지가 보니까 어이가 없고 기가 막혀서 웃는다는 얘기예요. <laughs> 거기에 입에 모두 껴줍니까? 10,000원짜리 시퍼런 거를 몇 장도 껴줘요. 또 콧구멍에다도 쑤셔줍니다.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자기가 생각해도요. 사람들이 바보 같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축복이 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말씀 속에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구원관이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천국 열쇠는요, 우리 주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카톨릭에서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베드로가 천국 열쇠를 쥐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제1대 교황이고 계속해서 이제 교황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교황들이 천국 열쇠를 쥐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교황의 말이라고 하면 아주 신이 얘기하는 것처럼 대신하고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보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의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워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이 교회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4절 말씀에 뭐라고 기록을 합니까? 그 반석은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대답하실 수 있어야지 됩니다. 누가 열쇠를 갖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열쇠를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의 문을 여실 수 있다는 사실을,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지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열쇠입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함께 인사 나눠보실까요? 기도의 열쇠를 가집시다. 이렇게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아멘. 기도의 열쇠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문제를 기도라고 하는 열쇠를 가지고 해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 중에 주제 송구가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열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찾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주시는 게 아닙니다. 구하라고 하셨고 찾으라고 하셨고 문을 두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귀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해야 하고 찾아야 하고 문을 두드려야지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뭡니까? 기도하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 아무리 어려운 문제, 아무리 닫혀져 있는 문제도 열리게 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기도는 아침의 열쇠이고 밤의 자물쇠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또 기도하지 않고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숨을 쉬지 않고 사는 것만큼이나 불가능한 것이라고 마틴 루터 목사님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기도는 세계를 움직이는 손을 움직이게 한다고 왓슨이라고 하는 분이 주장을 했어요. 우리 감리교 창설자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요, 기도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인다고까지 우리들에게 권면을 했습니다. 구약 성경을 읽어보다 보면 하나님께 기도한 능력의 말씀들이 참 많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 꼭대기에서 이제 아합 왕과 이세벨 여왕의 권력을 등에 업고선 싸우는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대립하는 장면을 우리가 목격을 하게 됩니다. 이때 엘리야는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하늘문이 열리고요, 불이 내려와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요, 도랑의 물까지 핥아버렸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요, 우리의 딱한 사정에 하나님의 긍휼과 기적을 보여주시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의 사람 다니엘에게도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굶주린 사자들로부터 보호받는 생명의 기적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다는 말씀이에요. 얍복강에서 야곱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또 보여주셨습니다. 사력을 다해 기도했기 때문에 천사를 이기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은 겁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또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에도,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에도 절망하지 않고 기도함으로 인해서 옥문이 활짝 열리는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요, 밧모섬으로 유배를 떠납니다. 그 유배 생활을 하면서 기도할 때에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의 비밀을, 하늘의 은밀한 비밀을 보면서 요한 계시록을 기록해야 하는 그 축복을 얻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크고 작은 문제들이 저와 여러분들 앞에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 이것들을 무엇으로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주신 그 열쇠인 기도로 모든 문제의 문을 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문제가 심각하면요, 심각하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는 어떤 잠긴 문도 내 앞에 놓여져 있는 문들을 여는 열쇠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금년에 여러분 모두가 이 귀한 만능 열쇠를 사용하셔서 하늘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감사의 열쇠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눠보실까요? 감사의 열쇠를 가지십시다. 그렇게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감사의 열쇠를 가지십시다. 아멘. 감사의 열쇠를 가지십시다. 시편 100편 4절 말씀에 보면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에 송축할지어다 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감사가 하늘문을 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감사가요, 우리의 작은 감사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하늘문을 활짝 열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을 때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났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상상 한번 해보셨습니까? 오병이어 때문에 4,000명, 5,000명이 먹고선 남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기적의 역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우리들에게 그 현실적인 상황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11조의 열쇠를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함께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11조의 열쇠를 가지십시다. 그렇게 인사 나눠보시겠습니다. 11조의 열쇠를 가지십시다. 아멘. 11조를 가지십시다. 말라기서 3장 10절 말씀에 보면요, 온전한 11조가 하늘문을 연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축복의 문을 11조라고 하는 열쇠로 열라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온전한 11조를 드리는 것은 물질 축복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일에 커다란 축복이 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11조는요, 중요한 축복의 열쇠예요. 그리고 그래서 그 고 한경직 목사님은 11조를 제2의 복음일이라고까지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목사가 강단에 서서 11조에 대해 설교하는 것뿐만 아니라 헌금에 대해 설교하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구약시대에는요, 아브라함이 11조를 드렸습니다. 야곱이 아버지와 형을 낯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하나님을 만나서 11조를 드리겠다고 약속을 하고선 하늘에 큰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큰 부자였던 알렉산더 커르가는요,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아버지의 유품을 가만히 살펴보다가 성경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을 발견하고선 그 성경을 가만히 넘기는 중에 아버지가 기록한 그 메모를 발견하게 됩니다. 거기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시작했고 야곱이 계속했고 모세가 확정했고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그 11조를 나의 정성을 다해서 실행하겠습니다 라고 또 기록되어져 있었답니다. 여러분들, 미국의 거부라고 이야기하는 록펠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 록펠러라고 같은 거부도요, 그의 성공의 이면에는 하나님을 향한 성실하고 근면한 삶의 자세와 또한 신실한 믿음의 11조가 그 삶의 바탕이 되어서 세계적인 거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11조는요, 나이를 불문하고 하는 겁니다. 수입이 많든 적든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11조는 상황과 형편을 따지지 말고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11조는 물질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적으로도 부흥케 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덕수교회 성도 여러분, 금년에 우리 교회 표어가 문이 열리는 교회입니다. 문이 열리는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 문에 합당한 열쇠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문을 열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문이 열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문이, 전도의 문이, 기도의 문이, 축복의 문이, 예배의 문이 열려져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여러 가지 문제의 문을 열 수 있는 보배로운 열쇠를 주셨습니다. 행여 여러분들 중에 지금까지 잘 알지 못해서 또 게을러서 이 열쇠를 잘 사용하지 못했다면요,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이 축복의 열쇠를 마음껏 활용해서 하늘의 문을 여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결단의 기도를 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늘 문을 여는 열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열쇠로 다른 문이 아닌 하늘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문제, 우리 교회의 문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문제들을 믿음과 기도와 감사와 11조의 열쇠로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입술을 열어서 마음을 모아서 잠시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의 열쇠를 주시고 은혜의 열쇠를 주시고 기도와 또 감사와 11조의 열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열쇠를 통하여서 저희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시는 귀중한 은혜와 특권을 통하여서 내 삶의 문이 활짝 열리는 하나님 그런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셔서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는 거룩하고 복된 믿음의 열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기도의 열쇠를 통해서 문을 열도록 축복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들 앞에 놓여져 있는 모든 삶의 문제들을 기도와 간구함으로 그리고 또 믿음과 감사함으로 모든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해결받는 역사가 우리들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